옆에서 우리 측면에서 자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정면에서 잘 안 보이시죠? 어, 근데 저희가 얼마 전에 비가 많이 와서 우리 옆쪽에 지방공사가 들어가느라고 옆쪽 길을 통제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니까 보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본격적으로 호랑이 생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보시고 계시는 호랑이는 우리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불리는 친구고요. 과거에 우리나라에도 살았던 백두산 호랑이라고 불리는 우리의 호랑이에요. 우리 백두산 호랑이는 전 세계적으로 멸종위기종에 처해서 보호를 받는 개체예요. 어, 야생에서 살아있는 개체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어, 이렇게 귀한 몸 자랑하는 친구인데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시베리아 호랑이들은 어떤 친구인지 각 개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지금 빼꼼 보이는 친구 보이실 거예요. 누워있는 친구. 저 친구가 우리 여자 호랑이, 암컷 호랑이 한청이 친구고요. 우리 한청이 친구는 이천오 년생이에요. 어, 지금 쿨쿨 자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 아래에서도 우리 호랑이 친구 한 마리가 더 있어요. 큰 숲에 가려져 있는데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그 아래에도 호랑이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우리 그 친구는 수컷 호랑이 우리 친구고요. 이천십일 년생이에요. 이렇게 연생으로 말하면 호랑이 나이가 잘 실감이 안 나실 텐데요. 우리 호랑이 나이 한 살에 사람의 나이 네 살에서 다섯 살 생각하시면은 이해가 조금 쉬우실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완전 어린아이들은 아니죠. 조금 나이가 있는 편이에요. 어, 근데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어, 간혹 오셔서 호랑이 왜 이렇게 안 움직이고 잠만 자요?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 저희가 저기 사육사 노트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호랑이는 최대 열여덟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의 잠을 자요. 어, 그리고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은 우리 호랑이들이 출근하는 열 시, 어, 아니면 퇴근하는 네 시에서 다섯 시, 이때 오시면 가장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이 시간 외에는 우리 친구들이 주로 휴식을 취하거나, 어, 잠을 자는 행동을 볼 수 있어요. 어, 왜 그럴까요? 우리 지금 더워요? 시원해요? 좀 덥죠? 예, 맞, 맞아요. 더워요. 근데 우리 호랑이들은 사람보다 평균 체온도 더 높고요. 두꺼운 털옷까지 입고 있어서 더더욱 더울 거예요. 우리 시베리아 호랑이들은 이름에 걸맞게 추위에는 굉장히 강하지만 더위에는 좀 약해요. 그래서 너무 더워서 움직이보기보다는 조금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 힘들어서 그러는 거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그리고 우리 수목원에서 호랑이 친구들 뭐 먹고 지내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희는 주로 소고기와 닭고기를 주고 있고요. 하루에 한 마리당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의 먹이를 먹게 돼요. 이거는 암컷, 수컷, 남녀 성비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가 있고요. 계절에 따라서 조금의 양의 차이가 일어납니다. 어, 그리고 영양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 소의 피나, 소의 뼈, 소의 간, 캥거루 고기, 염소고기 등을 특별식으로 주고 있어요. 우리 특별한 날에, 어, 주는 거라서 지금은 보실 수 없고요. 어, 나중에 뭐 국제 호랑이의 날이나 아니면 우리 저희 행동풍과 실시하는 날에 오시면은, 어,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간략하게 우리 호랑이 친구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들으시면서 궁금하셨던 점 있으신가요?
여기 두 마리밖에 없어요.
아, 저희는 총 네 마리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관람이 가능한 호랑이가 두 마리인 겁니다.
지금 두 마리만 흩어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마리는 평소에 어디 있어요?
어, 우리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디 계시냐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우리 차 뒤쪽으로 보면은 길이 하나 쭉 보이고 그 길 따라서 커다란 건물이 하나 보여요. 우리 그 건물 뒤편에 이런 방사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곳에서 자유롭게 지내면서 휴식을 취하는 중이에요. 네.
그 소고기랑 닭고기 준다고 했잖아요.
네.
살아있는 거 줘요? 아니면 죽었는 거?
어, 살아있는 먹이 주냐고 질문 들어왔어요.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요. 어, 저희는 주로 어, 사람이 먹는 거 있잖아요. 우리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닭고기와 소고기를 주고 있고요. 살아있는 것을 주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많이들 얘기하세요. 여기 고라니 멧돼지 많은데 한 마리 잡아다가 그냥 주면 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우리 야생에서 외부에서 이렇게 살아있는 동물은 우리 기생충, 뭐, 뭐 외부 질환 이런 감염의 위험이 있어요.
어, 쟤 또 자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함부로 주고 있진 않고요. 아직 가공된 어, 육류만 주고 있습니다.
쟤 또 자. 이 호랑이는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거야, 아니면
아, 우리 이 친구들은 우리나라에서 태어났어요. 서울대공원에서 태어난 친구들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총 네 마리 있는데 두 마리만 방사돼요. 혹시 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